어, 자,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우리 <clears throat> 윈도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써요? 여러분이 컴퓨터에 윈도우 설치하고, 그쵸? 그 앞에 키보드, 마우스, 모니터 연결해서 우리가 쓰고 있잖아요, 그죠? 그쵸? <clears throat> 자, 리눅스도 이렇게 할 수 있죠? 자, 그게 이제 요걸 말하는 거예요, 그쵸? 그리고 우리가 키보드 이제 뭐 모니터 또는 마우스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, 그죠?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어제 설치한 이제 버추얼박스. 네. 우리가 이제 <clears throat> 바로 명령을 내리는 거거든요, 컴퓨터한테 직접. 네, 직접 명령을 내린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원격 접속도 가능합니다. 자, 윈도우도 원격 접속이 가능해요. 그죠? 이거를 좀 그냥 요거 메모장에 쓰는 거를 좀 한 군데다 좀 모아서 쓸게요. 이게 좀 내려서. 어, 자, 보통 이제 자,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컴퓨터 앞에서 사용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, 그죠? 그리고 원격에서 사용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, 그죠? <clears throat> 일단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 사용자가 일단 이 두 개 비율을 보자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모든 사람이 리눅스를 사용한 시간이 이제 1억 시간이라고 이제 한번 합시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컴퓨터 앞에서 사용하는 사람이 한 이 정도 될 거고요. 그리고 원격 접속해서 사용하는 사람이 자, 99% 정도가 되겠죠, 그럼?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리눅스는 원격 접속 문화가 굉장히 발달한 OS라고 네, 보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아마 처음 리눅스 수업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윈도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뭐 들고 다니는 뭐 노트북이 될 수도 있고, 그렇죠? 집에 있는 데스크탑이 될 수도 있고, 이런데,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버 용도로 쓰고 있고요. 그렇죠? 근데 제가 처음에 설명할 때 서버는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? 서버는?
<clears throat> 자, 24시간 돌아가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쵸? 그 24시간이라는 말이 의미가 뭐죠?
말 그대로 완전히 나고.
그쵸? 그쵸? 자, 24시간이라고 하면은, 이제 우리가 이제, 뭔가 내가 서비스를 한다 하면은, 그 서버가 끊겨버리면은, 이제 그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그죠? 어? 자, 근데 요 서버를, 우리가 집에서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죠? 우리 집에서 그냥 돌려도 상관없는데, 부득이한 상황으로 내가 뭔가 콘센트가 살짝 빠져 있거나, 모르고 이제 그, 뭐야, 그 전원 같은 거를 내가 잘못 눌렀어. 그럴 경우가 있겠죠. 뭐 정전이라든지, 그쵸? 연결이 끊기게 되면은 큰일 나겠죠? 왜냐? 왜 큰일이 나냐? 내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. 서버 컴퓨터를 계속 돌려서. 근데 이게 끊기게 되면은 사실 타격이 좀 크죠? <clears throat> 왜 우리가 그 어디 서버에서 어디 인터넷 사이트 접속해서 뭔가를 자꾸 보려고 하는데 얘네가 터졌어, 서버가. 그럼 짜증나잖아요, 그쵸? 난 이걸 지금 보고 나는 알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터져버리면 문제가 되잖아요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느 시간대나 하루 중에 어느 시간대에 우리가 네이버나 이런 데 접속하면은 사실 계속 잘 들어가지죠, 그쵸? 안 들어가질 때가 있었나? 네이버가? 제가 이제 기억으로는 이제 계속 잘 들어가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, 사실. 자, 요 네이버가 접속이 잘 되는 이유가 뭐예요, 그럼? 그쵸? 분당에 있는 이제 네이버 컴퓨터가 24시간 잘 돌아가서 그런 거예요. 뭐 별 큰 그런 건 없어요. 왜 안 꺼지고 잘 돌아가니까 서버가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우리가 뭐 새벽이든 밤이든 이른 아침이든 잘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. 자, 이런 서비스를 제가 하려면은 보통 어디에다가 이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? 성희님? <clears throat> 어디에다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했죠? 서버를 하려면은? <laughs> 자, IDC 기억나세요? 성희님? IDC가 뭐예요?
서버
그쵸? 그거 뭐 사진도 제가 보여드렸죠. 뭔가 이렇게 막 <clears throat> 어떤 rack 같은 데다가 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거 제가 보여드렸죠. 뭔가 영화를 보더라도 그런 좀 뭔가 훔치고 뭐 이런 영화에 보면은 뭐 예를 들면 뭐 미션 임파서블 같은 거 보면은 이런 거를 좀 탈취하면서 뭔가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뭔가 막 보안실, 네트워크 보안실, 서버 보안실 같은 데 가서 뭐 이렇게 빼오고 USB 넣어서 빼오고 뭐 이런 거 잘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뭐 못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.
<clears throat> 자, 기본적으로 서비스를 하려면은 보통 IDC라고 하는 건물에 이제 입주를 시켜야 된다고 첫 시간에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은 내가 서비스를 하고 싶은 사람이야. 그러면은 내 방에서 하는, 내 집에 내 개인 컴퓨터로 하는 것도 좋지만은 뭐 대전이든 뭐 서울이든 다 있어가지고 그곳에다가 하는 게 좋다라고 좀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리고 이 IDC에는 내가 정전이 되더라도 두세 시간은 돌아갈 수 있는 요 내부 발전기도 갖춰져 있고 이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죠, 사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하게 된다면은 IDC에 입주를 시키고 만약에 이제 우리가 뭐 프로그램에 뭔가 소스 코드를 수정할 일이 생겨요, 그죠? 그때마다 우리가 그곳에 갈 수가 없잖아요, 사실. 그쵸? 만약에 우리가 서울에 있는 곳에 해놨어. 근데 내 집은, 내가 일하는 사무실은 대전이야. 그럼 서울에 맨날 가서 할 수가 없잖아요, 그죠? 그때마다 우리가 가서 수정하고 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곳에 입주를 시키고 나서 우리가 아까 랜카드 막 켜고 끄는 작업 했었잖아요. 자, 랜카드를 켜두고 우리가 원격 접속이 잘 되는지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, 그죠? 자, 이런 걸 우리가 확인하는 거예요. 원격 접속을 해서 랜카드 켜고. 만약에 잘 돼. 잘 되면은 이제 확인하고 빠지는 거예요, 우리는 이제. 그러면은 이제 철수를 하고 뭐 내 사무실이나 이런 데 가서 우리가 뭔가 이제 문제가 발생되면은 바로 원격 접속해서 이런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, 그죠? 자, 여기까지. 일단은 원격 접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드린 거예요. 리눅스를 사용하는 유형이 이렇게 있는데, 자, 이거를 정리하자면 일단 <clears throat> 컴퓨터 앞에 사용하는 뭐 사람의 퍼센테이지만 보면은 이렇게 있고, 사실 원격에서 사용하는 사람이 많다. 그래서 리눅스가 이제 자, 여기다 좀 하나를 추가해 드릴게요. 원격 접속 문화가 굉장히 발달한 OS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요거 이해 좀 되셨나요? 여기까지? <clears throat>